가만히 서 있어도 땀이 날 정도로 낮 동안에는 날이 많이 뜨거운데요. 오늘도 이 무더위는 이어지겠습니다. 울산은 오늘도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낮 기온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이 무더위와 함께 오늘은 소나기 소식도 들어있습니다. 오늘 낮부터 밤까지 5에서 30mm가량의 소나기가 내리겠는데요. 갑작스럽게 내리는 소나기에 대비할 수 있는 작은 우산 하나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은 북쪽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부산을 제외한 동남권 지역에 소나기 예보가 들어있습니다. 현재 기온은 23도 안팎 보이고 있고요. 오늘 낮 기온은 포항이 29도, 경주와 울산, 부산은 31도, 양산은 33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조금 낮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에서 최고 2m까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끝으로 주간 날씨입니다. 당분간 이 무더위는 이어지겠습니다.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낮 기온이 33도까지 오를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